안녕하세요. 명상친구 수희입니다. 오늘 우연히 임신한 길냥이를 보면서 많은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관공서에 근무하는 길냥이 아빠를 여러분께 소개드리며 모든 생명들이 고통에서 벗어나는 명상을 나누고자 합니다. 이곳에는 5마리 정도의 길냥이가 행복하게 살고 있었습니다. 사람을 크게 경계하지도 않고 잘 따른다는 생각을 하였습니다. 넓은 마당을 이리저리 뛰어다니면서도 크게 사람에 대한 경계가 없었습니다. 이때 잘생긴 점박이 한 아이가 자동차 밑에서 슥 나타났습니다. 아마 식사 때가 되었는지 이리저리 두리번거리며 먹을 것을 찾는 것 같았습니다. 한참을 머뭇거리더니 앞을 향해 걸어갔습니다. 아마 먹이를 찾아 나선 것 같았습니다. 한참을 달그락거리기에 사료를 먹는 줄 알았습니다. 그러나 그 그릇은 처음부터 비어 있었던 것이었습니다. 같은 행동을 반복하던 길냥이는 한참을 그런 행동을 하였습니다. 그러더니 길냥이는 어디론가 발길을 옮겼습니다. 건물 안을 들여다보며 누군가를 기다리는 것이 분명하였습니다. 관공서 현관문까지 들어갔다가 나오더니 입구에서 기다리는 것이었습니다. 제가 들어가서 사료 조금을 얻어가지고 나왔습니다. 처음 보는 사람을 별로 경계하지 않는 걸 보니 잘 키운 길냥이였습니다. 배가 고팠는지 허겁지겁 한참을 먹었습니다.
잠시 후 배가 잔뜩 부른 임신부 길냥이가 나타났습니다. 역시 자기들의 밥그릇을 향해 단번에 찾아갔습니다. 아가들을 위해서인지 많은 양의 사료를 순식간에 먹어치웠습니다. 눈치를 보면서도 포만감에 여유가 생겼나 봅니다. 한참을 먹더니 뒤돌아왔던 길을 향해 걸어갔습니다. 뱃속의 아가들 때문에 힘든 모양입니다. 잠시 쉬어가야겠다고 생각했는지 휴식을 취하는 뒷모습이 산모의 고통인가 싶은 생각에 안쓰러운 마음이 들었습니다. 얼마 후 길냥이들을 사랑으로 보살피는 길냥이 아빠를 만날 수 있었습니다. 예전에 여직원이 길냥이들을 잘 돌봐주었는데 다른 곳으로 발령이 나면서 이 길냥이 아빠가 또 돌봄을 자처했다고 합니다. 무엇보다 아이들이 아프지 않도록 영양에 신경을 쓴다고 하네요. 빠듯한 월급에 혼자 이 힘든 일을 맡아 한다는 것은 정말 대단한 일이란 걸 그때 알게 되었습니다. 길냥이 사료라도 한 포 넣어드려야 되겠다고 마음먹고 주문을 하면서 더 놀라운 일은 사료값이었습니다. 10만 원을 조금 넘는 큰 금액을 길냥이 아빠 혼자서 부담하고 있다는 생각을 하니 아무나 할 수 없는 일임이 틀림없었습니다. 살며시 사료 한 포를 입구에 두고 오면서 배불리 먹을 길냥이들을 생각하니 너무 행복했습니다. 나의 작은 이 보탬에 환하게 웃을 길냥이 아빠를 생각하니 왠지 기분이 좋아졌습니다. 사람들은 아기를 낳지 않아 출산 장려 운동이 한창입니다. 그러나 고양이 울음소리가 시끄럽다고 먹이를 가져다 주는 사람조차도 눈치를 보는 세상이 되었습니다. 길에서 많은 수난을 당하며 괴로워할 길냥이를 생각하며 차라리 이들만이라도 보호하자는 천사들의 움직임으로 중성화 수술을 시도하는 실정입니다. 누군가에게는 천국이고 또 누군가에게는 지옥이 되고 있는 지구. 우리 모두가 아름다운 낙원으로 함께 살아갈 수는 없는 것일까요?
오늘은 모든 생명체들이 고통 없이 아픔 없이 사람들과 어울려 편하게 살 수 있도록 마음 모으는 명상을 하려 합니다.